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3년 차에 아이는 없는 30대 여성입니다. 결혼이라는 게 저랑 남편 둘 사이만 좋다고 좋은 게 아니네요. 시어머니의 무리한 요구 때문에 결국 남편과도 틀어지고 이렇게 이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친구들과의 모임에서 어쩌다 옆자리에 앉아있던 남편과 인연이 닿아 연애를 시작했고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당시에 저는 결혼을 생각할 나이였지만 남편이 제게 청혼을 해왔을 땐 저도 생각이 많았고 이것저것 계산도 해야 했습니다. 제 벌이가 좋았던 건 아니지만 남편이 다니고 있는 회사는 아주 작은 규모의 회사였고 월급이 저보다 좋은 편이 아니었거든요. 그나마 남편이 저보다 나았던 건 그래도 비슷한 시기에 회사 생활을 시작했지만 저보다 적은 월급임에도 불구하고 모아놓은 돈이 많았다는 겁니다. 장기적으로 본다면 당장 모아놓은 액수가 그렇게 중요한 문제는 아니겠지만 금전 감각이 투철한 것 또한 장점이 아니겠냐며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그 장점 하나만 믿고 결혼까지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돈이라는 게 살아보니 정말 무시할 게 못 되더라고요. 결혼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오고 가면서 양가 식구들에게도 서로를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친정 아버지는 공직에서 근무하고 계셨고 저희 어머니는 평생을 전업주부로 지내셨습니다. 경제적으로 평범한 중산층 집안이지요. 공직에 근무하시는 아버지의 연금 덕분에 두 분의 노후는 준비가 다 된 거나 마찬가지인 셈이었어요. 저희 부모님은 제 결혼 상대에 다른 건 필요 없고 항상 두 가지만 강조하셨습니다. 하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제 편에 서줘야 한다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어른들의 노후 준비가 끝나 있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남편이 저희 집에 처음 인사드리러 온 그날에도 친정아버지께서는 그 두 가지를 가장 먼저 물어보셨어요. 남편은 씩씩한 목소리로 당연하다는 대답을 했고, 저희 부모님도 그 모습을 보고 이후에는 더 크게 묻거나 따지지 않으시고 결혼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실상은 달랐어요. 남편은 결혼 승낙을 위해 거짓말을 했던 거나 마찬가지죠. 그게 진실이 아니었다는 건 결혼식을 올린 뒤에도 한참이 지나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제 편을 들어주겠다는 말이 사실일지언정 시부모님의 노후는 사실 하나도 준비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었어요. 남편에게 다른 것도 아니고 당신 부모님의 일인데 어떻게 모를 수가 있었느냐 따졌는데 자기는 죽어도 모른다고 오리발을 내미니 그 부분이 진실인지 거짓인지는 솔직히 저도 모르겠습니다. 시부모님의 노후도 노후지만 가장 큰 문제였던 건 남편보다 3살 어린 시누였어요. 제가 볼 땐 시부모님의 노후 자금이 턱없이 부족한 데는 아직도 자리 잡지 못한 시누가 가장 이유가 컸던 것 같습니다. 어려서는 헤어 디자이너가 되겠다며 미용학원을 다니다가 갑자기 대학교에 들어가서는 대학교도 끝마치지 않고 승무원이 되겠다고 다시 또 학원을 등록했대요. 그런데 그것도 얼마 안 가 포기하고 역시 사람은 기술을 배워야 한다고 하면서 네일아트를 배우다가 결국 그것마저도 얼마 안 가 다시 그만뒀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또 다시 대학교에 들어가서는 졸업까지 하고서 곧장 공무원을 하겠다며 몇 년째 고시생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시부모님은 신우를 우리 집 공주님이라고 이뻐하시면서 지원이란 지원은 아끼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고시원 생활 비좁고 궁상하자 어떻게 하냐며 고시촌 근처에 있는 자취방까지 구해주셨고 아직도 신우 뒷바라지를 하고 계시고 있답니다. 부모가 자식을 아낀다는데 제가 거기에 나서서 이래라 저래라 할 문제는 아니니 신경 쓰지 않으려고 애썼습니다. 그런데 결국 그게 저한테 부메랑이 돼서 돌아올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처음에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갔던 날 시부모님께서 집을 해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저희도 거절할 이유가 없었기에 감사하다고 했어요. 그런데 며칠 지나지도 않아서 말을 바로 바꾸셨어요. 집을 해주기로 한 돈이 급하게 쓰여야 할 곳이 있다고 하시며 일단 어느 정도만 보태줄 테니 전세를 알아보라고 하셨죠. 그것도 감지덕지인 상황이니 아무런 말도 안 하고 넘어갔는데 또 얼마 뒤에는 아무래도 돈이 장기간 묶이게 될 것 같다고 둘이 모아놓은 돈으로 형편이 되는 곳에 일단 집을 구하라고 하시더라고요. 묶인 돈이 풀리게 되면 그때 돼서 곧바로 지원을 해주시겠다면서요. 그때는 저도 적잖이 실망을 했습니다. 남편도 저를 볼 면목이 없다고 미안해했었지만 애초에 남편과 제가 결혼을 약속했을 때 시댁에서 집을 해준다는 건 생각지도 못한 일이었고 둘만의 힘으로 시작하자고 이야기를 나눴었기에 해준다고 호언장담하던 집을 못 해준다는 통보를 받았더라도 그것 때문에 결혼을 엎어야 한다는 생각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또 알고 보니까 그때 집을 해주신다던 건 시부모님이 현재 살고 계시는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 집을 구해주신다고 말씀하시던 거였네요. 저희한테 그런 말을 하시기 전에 직접 알아보셨던 것도 아니고 요즘은 다들 그렇게 한다더라 하는 말을 어디선가 듣고 상황도 자세히 모른 채 하신 말이었던 거예요. 시부모님 두 분 다 따로 일을 하시는 분들이 아니었기에 아마 그 돈을 받았다면 대출금은 저희가 갖고 있어야 했을 수도 있는 일이었어요. 거기에 막상 대출을 받으려고 해도 현재 살고 계신 그 집에도 대출이 있는 상황이라 추가적으로 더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신혼집을 구해주실 정도로 많은 금액은 아니었습니다. 아마 추가로 받는 대출이 저희에게 두 번째 말한 집값 일부를 내어주겠다고 하신 말씀이셨겠지요. 그런데 대출받은 그 돈마저도 공무원 준비하던 신우가 이번에는 무슨 사업을 하기로 했다고 해서 그마저도 다시 신우에게 돌아가게 된 거고요. 자초지종을 알고 나니 차라리 모르는 게 나았겠다 싶을 정도로 머리가 아파왔어요. 남편에게 이런 말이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시부모님 재산 상황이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거냐고 알고 있는 걸 전부 말하라 물었습니다. 그러자 남편도 자기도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면서 보아하니 신우 뒷바라지하면서 지금 빚이 좀 있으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결혼 전에 나한테 한 이야기랑은 달라도 너무 다른 것 아니냐고 했더니 남편은 아무 말도 못하고 고개만 숙이고 있었어요.
이미 시작한 결혼 생활인데 물을 수도 없는 일이고 단지 시부모님 빚에 저나 남편을 이유로 생긴 빚은 하나도 없으니 절대로 어떻게 해달라고 해서도 안 되고 알아서 해줘서도 안 되는 거라 말했습니다. 시댁과 어떤 일이로든 돈으로 얽히는 일만 없게 하자고 약속까지 했어요. 남편도 제가 하는 말이 맞다고 자기도 그렇게 해줄 이유가 없다면서 그런 일은 앞으로 없을 테니 걱정 붙들어매라고 자신있게 이야기했고요. 몇 번이고 제 말대로 하겠다는 남편의 약속을 저는 철석같이 믿고 있었습니다. 시부모님의 지킬 수 없는 약속 때문에 신혼집을 따로 구하지 않고 임시거처로 아파트를 월세로 빌려 지내고 있었는데 일단 급한 대로 남편이 모아놓은 돈만 가지고 작은 빌라를 전세로 구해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친정 부모님이 시댁에서 집을 해준다더니 왜 그렇게 급하게 이사를 가냐는 말에는 월세로 내는 돈은 버리는 돈 같아서 조금 그렇다고 둘러댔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는 남편과 저의 벌이 합치면 양가 부모님 도움 없이도 자리 잡을 수 있을 것 같다고 그냥 저희 둘만의 힘으로 살아보겠다고 말씀드렸어요. 전셋집을 구하면서도 대출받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을 정도로 예산이 빠듯했기 때문에 혼수를 많이 생략했는데 친정 부모님께서 그럼 혼수라도 다 해주고 싶다고 그건 어떠냐고 하셨지만 남편이 괜히 기죽을 것 같다는 생각에 그마저도 제가 거절했습니다. 시댁의 지원은 없었던 일이나 마찬가지였지만 새 집을 구할 때도 여전히 남편이 모아놓은 돈으로 대부분 해결이 가능했기 때문에 그냥 둘이서 잘 살아보자 다짐하고 저희들 힘으로 잘 해보고자 하는 생각이었어요. 비록 전세이긴 했지만 그래도 양가 어른들을 모시고 집들이도 했습니다. 일정 조율이 어렵기도 하고 어색한 분위기 때문에 불편하실 것도 같아서 따로따로 모셨습니다. 친정 부모님은 원래 시작하는 부부들은 고생 좀 해도 된다고 하시면서 그래도 둘이 이만큼 해놓고 산다 하니 기특하다 하셨습니다. 하지만 시부모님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이런 코딱지만한 집에서 어떻게 사냐면서 그러니까 고집 부리지 말고 친정에서라도 도움 좀 받지 그랬냐 하시더니 그냥 당신들 집에 들어와서 살라고 할 걸 그랬다고도 하시며 자꾸 듣기 싫은 소리만 하시더라고요. 게다가 제가 뒷이야기를 안다는 걸 모르셨는지 돈을 어디다 투자를 했는데 그 돈이 묶여가지고 집을 못 사줬다면서 또 쓸데없는 변명을 늘어놓으시는 거예요. 체면치레로 하시는 말씀 같긴 했지만 엄연히 거짓말인데 아무렇지 않게 하시는 그 모습이 어이없었어요. 그 이후로 이혼을 결심하기까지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아무리 제가 돈을 잘 번다고 해도 남편 수입이 워낙 적기도 하고 불안정하다 보니 마음을 편히 가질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못해도 5년 내로 작은 아파트라도 사서 전세살이를 끝내고 싶었고요. 그래서 정말 절약하며 살았습니다. 다행히 남편도 알뜰한 편이라서 그 때문에 서로 마음이 상하거나 하지는 않았어요. 남편은 그달그달 벌어온 돈을 저에게 전부 주었고, 그럼 저는 그 돈에서 딱 50만 원만 빼서 생활비에 썼습니다. 제가 번 돈에서도 똑같은 금액을 빼서 생활비로 썼고요.
나머지는 가족 행사나 명절이 없으면 전부 모으는 식으로 한마디로 무식하게 돈을 모았습니다. 없으면 없는 대로 안 쓰고 있어도 있는 대로 안 쓰는 방법으로요. 투자 같은 건 꿈도 꿀 수 없었고 목표 금액을 모으면 그때 가서야 한번 시작해볼까 그런 생각을 하던 차였습니다. 그러다 얼마 전이었어요. 평소에 잘 알고 지내던 부동산에서 좋은 매물이라며 하나를 보여줬는데 마음에 쏙 들더라고요. 전세 계약 기간도 끝나가고 잘 됐다 싶었습니다. 전세금을 돌려받고 저희가 모은 돈까지 다 합쳐도 좀 부족해서 추가적으로 대출을 더 받아보려 알아보는 과정에 남편이 저 몰래 월급의 일부를 숨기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만이라면 어찌어찌 이해할 수 있었을 겁니다. 남편이 월급을 저에게 전부 주고 있었고 저는 아끼고 모은다고 남편에겐 용돈을 최소한으로 주고 있었거든요. 남자가 사회생활하는데 비상금 어느 정도 빼돌린 건 눈 감아 줄 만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차라리 본인이 필요한 데 썼으면 열이라도 안 받았을 것 같은데 남편이 저에게 숨기고 빼돌리고 있던 돈의 대부분이 전부 시댁으로 들어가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겁니다. 한 달에 40만 원에서 50만 원 사이에 큰 액수가 매달마다 저도 모르는 사이에 시댁으로 흘러들어가고 있던 거였어요. 제가 최대한 아끼며 산다고 궁상맞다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허리띠를 졸라매서 살아온 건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명절이나 양가 어른들 생신, 어버이날 등등 자식된 도리로 챙겨야 하는 날들을 건너뛴 적 한 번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남편이 자기의 월급을 전부 저한테 주고 있다는 생각을 해서 같은 날에 챙겨드려도 비교적 여유가 있는 친정보다 시댁에 좀 더 신경을 썼어요. 모자라거나 더 드리는 부분을 제가 더 부담하는 식으로 하고 있었습니다. 정황상 남편이 월급의 전부를 저에게 다 보내주고 있다고 믿고 있었지만 제가 돈 관리를 한다고 그 돈을 제 개인을 위해 써본 적은 한 번도 없고 전부 다 적금을 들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남편이 제게는 단 한마디의 상의도 없이 독단적으로 받는 월급을 숨겨 그 일부를 시댁에다가 보내고 있었다는 사실에 실망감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그동안 저 몰래 시댁으로 보내준 돈이 결혼한 기간으로 치면 1,000만 원이 넘어갈 정도의 거금이었거든요. 배신감에 소름이 다 끼치더라고요. 퇴근한 남편에게 최대한 차분한 목소리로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설명해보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이제 다 걸려서 어쩔 수 없다고 생각했는지 저에게 솔직히 털어놓더라고요. 시어머니께서 신우 때문에 대출을 받았는데 상환할 능력도 안 되시고 신우는 배째라는 식이라 자기가 보태준 거라고요. 결혼할 때 하나도 도와주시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냐고 하니까 미안하다면서 그래도 가족이 힘들다는데 자기도 어쩔 수 없었다고 그러더군요. 남편에게 이건 부부간 신뢰의 문제라고 저한테 물어라도 봤어야 하는 거 아니냐고 따졌습니다. 그러자 소 잡아먹은 귀신이 붙은 거 마냥 남편은 입을 꾹 다물고 한마디도 하지 않더라고요.
아마 이때부터 저도 마음속에서 남편에 대한 마음이 조금씩 달라졌던 것 같아요. 사는 게 좀 쪼들리고 고생스러워도 남편과 둘이 언젠간 더 크게 행복할 거라 믿었기에 참고 또 참았던 건데 이렇게 뒤통수를 맞으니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 와중에 시어머니 생신이 돌아왔습니다. 예전 같으면 용돈과 선물을 준비했을 테지만 이번만큼은 그러고 싶지 않더라고요. 치사하게 들으실 수도 있지만 제 나름대로 남편이 저 몰래 시댁에 보낸 그 1,000만 원에서 얼마씩 제하려고 계산을 했던 거예요. 어차피 시댁에 들어갈 돈이었다고 최대한 좋게 넘어가 보려고 한 거였습니다. 시댁에 도착했는데 제 손에 아무것도 들려있지 않으니 딱 봐도 시어머니가 실망한 게 보였습니다만 아무것도 모르는 척했습니다. 남편은 제가 언제 터질지 모른다는 생각을 했는지 시댁인데도 좌불안석 안절부절이더군요. 시어머니와 대화를 나누던 중에 새 집으로 이사를 간다고 들었는데 그 짧은 시간에 돈을 그렇게나 많이 모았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지키지도 못할 말 해서 인생 계획을 미루게 만든 장본인이 누군데 뻔뻔하게도 그런 소리가 나오나 싶었지만 꾹꾹 눌러 참으며 모은 돈만으로는 부족해서 대출을 알아보고 있다는 대답을 했습니다. 저는 거기서 오히려 저희에게 조금 미안한 감정이라도 느꼈으면 하는 마음이었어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그러냐고, 그러면 이왕 대출받는 거 조금 넉넉하게 받으면 어떻겠냐고 물어보셨어요. 요 최근 들어 주식이니 뭐니 해서 따로 돈 굴리는 게 현명한 방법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와서 대출을 많이 받는 편도 생각해보기도 했지만 당시 저도 결혼한 지도 벌써 5년 차에 더 이상 돈 모은다고 자녀 계획을 늦출 수는 없다는 생각을 했고 아이가 태어나면 아무리 짧게 잡아도 반년 가까이는 남편이 외벌이를 해야 하는데 도무지 이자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란 걸 알고 진작에 마음을 접고 있었거든요. 다른 대답은 하지 않고 대출은 최소한으로 받으려고 생각 중이라고만 대답했습니다. 그래도 시어머니는 계속 이왕 받는 건데 넉넉하게 받으라는 식으로 저를 자꾸 회유했고요. 신우도 옆에서 요즘은 대출받는 것도 능력이라고 받을 수 있을 때 최대한으로 받는 게 좋다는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내 집 사는데 대출을 제가 필요한 만큼만 받겠다는데도 자꾸 더 받으라는 식으로 나오니 뭔가 다른 꿍꿍이가 있는 게 아닌가 싶어서 슬쩍 의아하다는 식으로 반응했어요. 그랬더니 곧바로 대출을 넉넉히 받으라고 말한 진짜 속내를 이야기해오더군요. 신우가 새롭게 장사를 시작해보려고 하는데 가게를 얻을 돈이 없다면서 보증금이라도 얼마 더 보태주려고 그러신다는 거예요. 그 말을 듣자마자 저는 신우를 보고 한껏 웃어 보였습니다. 신우 가게 차려주려고 지금 저보고 대출을 더 받으라고 하시는 게 진심이냐고 물어봤어요. 시어머니는 살짝 기분이 상했다는 표정으로 뭐 이번에 몫이 좋은 곳을 알아놨다며 신우가 이번에 카페를 하나 시작해보려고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신우가 이번에는 카페를 한다고요? 전에 하던 옷가게 말아먹은 지 얼마나 됐다고 이번엔 카페를요?
하고 비웃는 것처럼 크크대면서 웃었어요. 신우가 자기가 저한테 무시당했다는 걸로 생각을 했는지 옆에서 얼굴이 시뻘개져서 있더라고요. 신우가 못 갚으면 어떻게 되는 거냐고 요즘 이자도 오른다니 어쩐다니 말이 많은데 그거 다 제가 갚아야 되는 거 아니냐고 물으니 대출도 능력이라고 떠들다가 제가 팩폭을 날리니 아무 말도 못하던 신우가 벌떡 커피가 원가율이 어떻고 마진이 저떻고 하면서 어디서 주워들은 걸 저에게 떠들어대며 설명을 하려고 하더라고요. 언니는 회사만 다녀서 실상을 모른다고 하면서 말이죠. 그래서 제가 신우한테 혹시 카페에서 알바라도 해본 경험이나 있냐고 물었어요. 그러니까 대번에 하는 말이 자기가 일할 게 뭐 있냐고 이 대한민국 땅에서 카페에서 일 안 해본 알바생 찾는 게 더 힘들 거라면서 사람을 쓰겠다는 말을 하더라고요. 솔직히 가소롭기 짝이 없었어요. 자기가 죽기 살기로 배워서 바닥부터 한다고 저한테 사정을 해도 해줄 생각이 전혀 안 들 정도로 신우라는 인간 자체의 신뢰도가 바닥인 상황인데 그런 것도 모르고 관련된 일 한번 안 해보고 사람 써서 앉아서 쉽게 돈 벌려는 생각을 하니 다른 건 몰라도 신우가 사람 되기는 글렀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신우를 싸고 도는 시부모님에겐 더 이상 노후 준비는 없고 이런 식으로 매번 신우에게 등골이 빨아먹힐 거라는 생각도 들더군요. 솔직히 시부모님과 신우의 부탁을 거절하는데 미안한 마음조차 들지가 않았어요. 여태까지 신우의 전적이 화려한데 그동안 제가 아무 말도 안 한 건 전부 시부모님 돈으로 자식 뒷바라지 해주신 거여서 아무 말도 안 한 거라고 말했죠. 그래서 해주기로 한 돈 안 주셨어도 아무 말도 안 했던 거였다고요. 그런데 그동안 남편에게서 소액이지만 매달 신우가 말아먹은 사업 문제로 돈을 받아왔고 그것 또한 좋게 넘어가려고 하고 있는데 제가 제 이름으로 대출까지 받아 신우에게 줘야 되냐고 그렇게는 못하겠다고 딱 잘라 대답했습니다. 그러니 시어머니는 저보고 그놈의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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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밖에 모른다고 화를 내시더라고요. 우리 아들이 벌어오는 돈 전부 다 가져다가 쓰면서 힘든 가족 위해서 도와주는 게 그렇게 어렵냐고 하시더라고요. 어머님한테 아들이 벌어오는 돈이 얼만지나 아시냐며 그마저도 한동안 그 돈 뜯어먹고 계시지 않았냐고 한마디 했어요. 신우는 분위기 파악도 못하고 이번에는 진짜들 사업이라면서 저에게 자꾸 할 생각도 없는 투자를 강요하더군요. 오히려 저한테 어차피 언니 돈도 아니지 않냐며 빌릴 수 있을 때 좀 더 빌려달라고 하는 건데 뭐가 그렇게 어려워서 자기 돈인 것 마냥 유세냐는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너는 그게 문제라고 네가 스스로 벌어놓은 돈이 하나도 없고 남의 돈 쓰는 게 당연하다 생각하니 돈 귀한 줄 모르는 거 아니겠냐 한마디 했습니다.
여태까지 너가 날려먹은 것만 생각해도 너네 부모는 노후가 끝나고 너네 오빠는 신혼집 번듯하게 갖고 시작했을 거라고. 제발 정신 좀 차리고 똑바로 살라고 한마디 했어요. 시부모님은 신우한테 팩폭 날리는 저를 보고 당연히 신우 편을 들며 저를 욕했죠. 이게 감히 어디서 함부로 입을 놀리냐며 당장 신우한테 사과하라고 성화더라고요. 가족이 필요할 때 도와주는 게 마치 어디서 잘하고 있는 애 길을 꺾고 있냐면서요. 어차피 가족의 일원이 되고 싶은 마음도 없었지만 이런 식으로 남의 도움 필요할 때마다 가족 취급 받으며 원하는 대로 해줘야 하는 거라면 그냥 오늘부로 가족 안 하겠다고 말하고 시댁에서 나왔습니다. 주차장까지 쫓아나온 남편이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네 말이 너무 심했다고 다시 그 집구석으로 들어가 자기 가족들한테 또다시 사과하랍니다. 솔직히 그때 저를 붙잡고 가족들이 절에서 미안하다 사과하는 신용이라도 보여줬다면 믿음이라도 갔을 텐데 그 말을 듣자마자 정말 마음속에 가늘게나마 남아있던 신뢰의 끈이 끊어져 버렸어요. 뭐 이런 일로 이혼까지 가냐고 하실 분들도 있지만 저는 참을 만큼 참았던 것 같아요. 더 어이없던 건 저는 어떻게든 저와 남편의 재산이 증식한 데 있어서 제가 기여한 말을 인정받아 이혼 시에 재산 분할을 받아내려던 계획이었는데 남편 쪽에서 먼저 집값과 예금의 일부를 떼어줄 테니 이혼해달라고 먼저 연락이 왔어요. 기어이 신우 카페를 차려주기 위해 급한 자금 조달을 위해서 이혼 조건을 먼저 가지고 나온 거였어요. 집 정리에다가 그 돈 가지고 신우 가게 차려줄 계획이었나 봅니다. 그래서 저는 아무런 어려움 없이 재산의 40%를 나눠 갖게 되었습니다. 여태까지 함께 해온 시간값이라고 하기에는 터무니없이 부족한 금액이지만 괜찮아요. 이젠 더 이상 더러운 꼴 참아가며 살 이유가 없어진 거나 다름없으니까요. 제가 나서지 않아도 신우는 또 한 번 실패의 쓴맛을 알게 될 테고 온 시댁 식구의 돈을 갈아 넣은 사업은 다시 망하게 될 게 안 봐도 뻔합니다. 이렇게 먼발치서 아무것도 안 하고 그 집구석이 망하는 걸 지켜보고만 있는 것도 충분히 좋은 복수라고 생각하네요. 이겨낼 아픔조차 없어요. 온 가족들 돈 그렇게 영끌에다가 얼마 안 가서 저렇게 온 가족 데리고 나라까지 떨어질 그 집구석을 생각하니 벌써부터 속이 후련하네요. 대체 신우의 뭘 믿고 그렇게 돈을 들이 부을 수가 있는 걸까요? 정말 가족의 정 그것 하나 때문이라면 정이라는 건 정말 무서운 것 같습니다. 쏜살처럼 빠르게 흘러간 세월은 되돌릴 수 없겠지만 지금이야말로 더 새롭고 행복한 미래를 위해 나아가야겠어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